주십시오.
네, 서울 성북을의 김남근 의원입니다. 서민금융진흥원 원장님에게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희가 이제 왜 이렇게 그 햇살론이나 최저신용자 특례보증 그 대출 금리가 높은가 그랬더니 그 중에서 차지하는 게 보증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더 많아요. 은행이 가져가는 그 이자보다도. 보증이 이렇게 이제 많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이 또 보증료를 받아가지고 다시 또 재원으로 이용하고 아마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서금원에 이제 자료 요청을 했더니 그 보증료를 1% 낮추는데 한 300억 정도 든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그 재원을 이제 마련하는 게 필요로 되는데 결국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잖아요.
네,
뭐 정부가 예산을 늘리든가 아니면 은행들이 이제 공통으로 내는 그 출연료를 요율을 갖다 이제 높이는 건데 어쨌든 은행들이 그 평균적으로 내는 0.06%는 이제 너무 낮은 금액인 것 같아요.
출연료.
은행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손해 보는 것도 아니잖아요. 출연을 하게 되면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걸 기초로 해가지고 은행들이 취급할 수 없는 새로운 대출 상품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대출 상품을 팔아가지고 또 손해 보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분들이 못 갚으면 어차피 보증을 서금원이 갚아주는 거고 서금원이 못 갚아줄 일은 없으니까 그만큼 이제 대출 상품이 늘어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은행이나 이런 데들도 이제 손해 볼 건 없는 것이어서 이렇게 이제 경제가 어려워가지고 대출 상품들을 또 정부가 지금 가계 이 부동산 문제 때문에 가계 주택담보대출도 이제 많이 줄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새로운 이제 상품 영역들을 확대한다는 그런 측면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5.9%라는 것들은 이제 너무 높아가지고 이용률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어떻게 보면 이걸 이용해야 되는 사람들이 그 부담이 크니까 이용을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좀 더 한 10%대 이렇게 떨어뜨리게 되면 이제 이용률도 높아질 수 있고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한다면 이제 은행 출연료율들을 0.06%에서 한 0.2%나 0.15%나 이렇게 좀 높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.
네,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금리를 낮춘다는 얘기는 지금 보증료를 낮춘다는 얘기인데요. 보증료를 낮추게 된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. 재원, 말씀하신 대로 추가적인 재원이 마련이 돼야 되고, 그를 위해서는 뭐 예산이나 아니면 출연료율 둘 중에 하나인데요. 각각에서는 여러 가지 다 장단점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금리 수준을 낮추는 것이 그 효과적인 것도 봐야 될 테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그 적정한 금리 인하 폭이라든지 아니면 출연료율 인하 폭이라든지 아니면 예산의 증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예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어서 존경하는 민병덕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